얼마 전 우리 오징어 게임이 전세계 1등 먹었을 때 그게 너무 놀라웠고 또 현실처럼 잘 와닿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그런 일에 빨리 익숙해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엄청난 성공은 종착역이 아닌 그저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어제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새로운 한국 드라마 지옥이 지금 공개 단 하루 만에 벌써부터 엄청난 기록을 써내려가며 예사롭지 않은 인기몰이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지옥을 보실 분들의 즐거움을 해치지 않기 위해 드라마를 더 재미있게 보는데 도움이 되는 딱 그 정도 수준까지만 내용을 터치하며 중요한 스포일러 없이 영상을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저는 지옥을 전혀 기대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예고편을 봤는데 거기서 나오는 장면들이 정말 심하게 재미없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무슨 마블 짝퉁 같은 덩치 큰 검은 괴물들이 나오는 장면들의 CG 처리가 너무 만화 티가 날 정도로 어색하고 유치했고, 게다가 그 괴물들이 또 저승사자라고 하니까 왠지 대략 그 유치하고 빤한 스토리가 예상이 되면서 아예 기대를 완전히 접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소신이나 지조가 없는 사람이며 게다가 기억력까지 별로 좋지 않은 덕에 어제 넷플릭스에서 지옥이 공개되자마자 그동안 했던 생각들은 정말 깨끗하게 싹 잊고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첫 화를 플레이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 때 그랬던 것처럼 1화가 끝나자마자 이미 감이 왔기 때문에 멈춤을 누른 후 문 밖으로 나가 화장실에도 다녀오고 부엌에 가서 마실 거랑 좋아하는 호두와 말린 크랜베리 조금 그리고 과자도 정성스럽게 챙겨서 모두 쟁반 위에 든 후 가족들에게 아주 근심 가득한 심각한 얼굴로 나 지금 되게 중요한 거 하고 있으니까 절대로 찾지 말라고 말한 뒤 방으로 돌아와 설레는 마음으로 플레이 버튼을 누른 후 그대로 마지막 6화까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아주 즐겁게 몰아봤습니다. 넷플릭스 같은 OTT가 생기면서 소위 binge watching, 즉 드라마 몰아보기가 가능해져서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합니다. 스스로 이런 게 세상 살면서 소박하지만 가장 큰 행복 중 아닌가 느끼며 늘 신기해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이미 다 알고 있을 만한 지옥의 대략적인 줄거리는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 앞에 신의 전령 같은 것이 나타나 당신은 며칠 몇 시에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한 후 실제로 그 시간이 되면 마동석 딱 5배만한 덩치를 가진 마블 히어로 스타일의 검은 저승사자 3명이 나타나서 그 사람을 공개적으로 지옥으로 보내는데, 이런 현상이 사회에서 계속 반복되고 또 새 진리회라는 이상한 종교 집단이 나타나 이런 현상을 사람들에게 전파하면서 점차 커다란 사회적 이슈가 되어가는 과정을 그린 판타지 스토리입니다. 아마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무슨 소린지 감이 전혀 안 잡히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실제로 스토리가 단순히 재미만 추구하는 것이 아닌 깊이가 꽤 있는 편이라 이게 다소 이해하는 게 복잡하기도 하고 또 이번 시즌 1에서는 정말 약간 인트로 수준으로밖에 전체 내용에 아주 조금밖에 드러내놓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드라마 보기 시작한 지 대략 10분쯤 지나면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즉시 몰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솔직히 6화까지 내내 좀 설명되지 않은 이야기들이 꽤 많이 있어 매 회마다 고구마 몇 개씩 먹으며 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었는데 마지막 6화 끝나기 딱 10초 전부터 나오는 그 10초짜리 반전 영상을 보면서 갑자기 지금까지의 모든 고구마 떡밥이 이해가 갈 것 같고 또 앞으로 전개될 엄청난 스토리 또한 대략적으로 가늠이 되면서 시즌2를 엄청 기대하도록 만듭니다. 이 작품에는 끝내주는 배우들이 잔뜩 등장합니다. 유아인이 그 새 진리회라는 사이비 종교의 초대 교주로 나오는데 유아인이 가진 50가지 똘끼의 그림자 중 가장 음산하면서도 기괴한 똘끼가 유감없이 발휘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아인에게 교주 자리를 넘겨받는 이 이름 모를 아저씨는 사이비 종교의 교주 역할에 있어서는 전 세계 영화계에서 감히 브래드 피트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선택된 소수에게만 신이 허락한 그 절대 신뢰할 수 없는 타고난 극강 비주얼부터 전 세계 사이비 교주들의 공통 유니폼이라고 볼 수 있는 아래위 세트 백 양복에 졸부 금태 안경까지 마치 신체의 일부처럼 너무도 잘 어울리는 세계 사이비 종교 영화계의 정말 보물 같은 분입니다. 똥파리 아저씨도 나오는데 여기서도 성격은 그대로이며 박정민 또한 한성과라는 방송국 PD로 나오며 무엇보다 왕년 한국 드라마의 퀸이었던 김현주 누나가 나와 개인적으로 아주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시청에 앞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저승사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지옥으로 데리고 가는 장면들은 당연히 모두 CG라서 꽤 가짜 티가 나기는 하는데 대신 그 장면들이 엄청나게 잔인하다는 점입니다. 그 잔인함에 압도되어 이게 CG티가 나는가 마는가는 별로 생각 안 하게 됩니다. 설정상 사망을 미리 선고받은 사람들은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저승사자들은 그 죄인들을 엄청난 폭력과 무자비함으로 다루고 그게 전부 다 영상을 통해 고스란히 보여지며 이런 게 제1화 시작 부분부터 나오기 때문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지옥은 넷플릭스를 통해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 동시 공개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저런 리뷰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처럼 해외에서도 빠르게 리뷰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일단 그 반응이 대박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평점 주기에 짜기로 유명한 로튼 토마토에서 한국 영화나 드라마로서는 최초로 무려 신선도와 시청자 평점에서 각각 모두 전부 100%를 받는 퍼펙트 스코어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신선도 94%밖에 받지 못했던 오징어 게임도 이미 이겨버렸습니다. 이와 함께 평론가들의 리뷰들을 살펴보면 이 드라마는 그 컨셉이 너무도 매력적이고 중독적이어서 보는 내내 눈을 뗄 수 없다는 평, 이 짧은 영상 안에 사회 안에 수많은 층에 대한 시각을 모두 건드린 수작이라는 분석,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고 철학적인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으며 처음 보기 시작하면 끝까지 볼 수밖에 없는 작품이라는 평 등 호평이 가득한데 새로운 영화가 나왔을 때 그 영화를 볼 것인가 말 것인가를 아주 단호하게 평가하고 알려주기로 유명한 디사이더 사이트에서도 이 영화에 대해서는 꼭 보라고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설명이 지옥의 초반부는 조금 전개가 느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더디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중간 시점부터는 엄청난 페이스로 전개가 이루어지며 어디로 튈지 알 수 없는 엄청나게 흥미로운 스토리로 이어진다며 꼭 보라고 추천을 하고 있고, 영화를 소개하는 또 다른 사이트인 덴 오브 긱에서는 지옥이 연상호 감독의 전작인 부산행보다도 훨씬 더 무섭다고 소개하며 부산행의 경우 그 영화의 무서운 부분이 비교적 빨리 등장했었고 그 공포의 대상이 좀비였지만 지옥에서는 엄청나게 잔인한 장면들 외에도 그 공포의 실체가 빨리 드러나지 않아 조바심을 일으키게 되며 또한 단순히 저승에서 온 괴물들뿐만 아니라 사이비 종교에 홀려 다른 사람들을 아무 생각 없이 공격하고 처단하는 그런 일반 사람들의 모습에서 또한 엄청난 공포가 느껴지기 때문에 전작인 부산행에서보다 지옥은 그 공포가 깊이도 또 크기도 훨씬 더 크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미국의 대표 커뮤니티인 레딧에서는 어떤 유저가 진짜 유아인의 그 마지막 독백은 오스카상을 주어도 부족할 정도로 최고의 장면이었으며 그는 자신의 원래 그 짜증나는 캐릭터만큼 이 역을 너무도 잘 소화해냈다는, 이게 칭찬이야 욕이야 싶은 알 수 없는 댓글을 남겼는데, 개인적으로 유아인이라는 배우를 몹시 좋아하는 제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유아인은 정말 한똘 한다는 점이며 이번 역할은 그의 똘 지평선을 다시 한번 넓혀준 또 다른 레벨의 똘의 가능성을 유감없이 보여준 그런 연기를 선보였다는 점입니다. 이제 공개된 지 막 하루밖에 안 지난 시점이라 우리나라에서도 또 해외에서도 많은 리뷰가 계속 올라올 것 같습니다. 차후 그 평점이 조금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일단 현재까지 로튼 토마토에서 이런 기록적인 스코어를 보여주고 있고 또 다른 해외 전문 리뷰 사이트들에서도 호평이 이어지고 있으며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 앞으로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엄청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다만 시즌1으로 완전히 종결된 오징어 게임과는 달리 긴 이야기의 첫 부분만을 소개한 지옥 시즌1의 경우 단숨에 오징어 게임의 아성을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앞서 언급한 6화 마지막 그 10초 떡밥 때문에 시즌2부터는 본격적으로 엄청나게 재미있는 스토리가 전개될 것이라는 게 거의 확실시 예상되기 때문에 앞으로 시즌을 거듭하며 지옥의 인기는 계속 높아질 것이라는 게 어렵지 않게 예상됩니다. 진짜 세상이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보고 싶은 드라마를 그냥 책상 앞에 앉아 컴퓨터로 찾아보거나 심지어 침대에 누워 핸드폰으로 전편을 몰아볼 수 있는 세상이라 여전히 가끔씩 정말 신기하게 느껴지며 또 무엇보다 한국에서 만든 드라마가 점점 마치 옛날 할리우드 영화들이 그랬던 것처럼 아주 당연하게 세계 연예계 중심 콘텐츠로 인정을 받는가 싶더니 얼마 전에는 정말 마치 꿈처럼 전 세계 1위를 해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한국 드라마가 떴다 하면 단 하루 만에 전 세계에서 무려 1,500만 개의 기사와 리뷰들이 쏟아지는 그런 세상에 지금 살고 있다는 게 여전히 너무도 놀라우면서도 정말 행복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옥을 즐겁게 시청하시길 바라며 지옥을 비롯해 더 많은 좋은 한국 드라마들이 나와 빨리 오징어 게임의 기록을 셀프 교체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Sun up, sundown. I know now.